로라 로라?
후회하게 해드리죠.
일로와 너도. 락앤롤 걸렸는데 지금 락앤롤은 의미가 없고 일단 쭉 돌려요. 더 페이크 쓰는 팁은 그냥 빠르게 하면 돼요. 아, 이건 근데 야, 큰일났다. <laughs> 야, 이거는 무기가 지금 잡혀야 되는데 독수리 뿔 잡힌 것도 아니고 독수리 뿔 잡힌 것도 아니고 이러면은 어쩔 수 없이 야벗에다가 써야 돼. 발라야지. <laughs> 좋다. 대박이다. 아이고 킁킁아. 아이고 오랜만에 보는구나. 이야, 이거 얼마만이냐. 어라 100% 없어. 있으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 여기 두 개 박힌다. 하나. 아이씨. 썩을 것이. 썩을 것이. 덧. 나갈 방법이 생기니까 됐어. 이러면은 락앤롤 쓰고요. 갖고 와요. 아, 좋아 좋아 좋아. 바꿨어. 그럼 들어가라 하고. 일단 우리 목적은 이거니까. 우리 목적은 이거야. 그래, 이런다고. 안 친다. 그러니까 무조건 다 빙덧을 고려하는 거야. 들어가. <laughs> 들어가. 잘가. 잘 가고. 어이구, 락앤롤 잡혔어요. 일단은 아따, 거시기한 것들만 나오는구먼. 에라이씨.
입 꼭 다물게요.
거시기한 것들만 나오는구먼. 그나마 백수의 왕이 괜찮지? 괜찮아 괜찮아. 얼마나 잘 잡혔구나. 아, 썩을 너무 잘 쏜다. 라그나로스님의 힘이
빛의 부름에 답.
느껴지는구나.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딱이야. 아, 딱이긴 한데 이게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다음 턴 극혐 코끼리라고. 어? 아! 이게 낫겠군요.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필드 싸움 어떻게 해주고 있어요? 그나마 괜찮다. 안 쳤어? 안 쳤어? 안 쳤어!
내가 개판을 보여주마.
안 쳤다. 너 안 쳤어 이거. 불기둥 다 빠졌다. 뭐 이거까지 좋아. 이거까지 괜찮아. 너 하수인 안 나오면, 너 하수인 안 나오면 요리 보고 조리 본다 내가. 어? 요리 보고. 아 근데 요거를 잡아야 되네. 에이씨. 교환 가야 돼.
내가 개판을 보여주마.
스티비들 쳐봐 일단. 스티비들 나왔으니까 요거랑 요거랑 가능하고 곰던 나오고 요리 보고 조리 보면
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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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그래 그래 그래. 괜찮다. 그나마 괜찮다. 그나마 괜찮아. 그나마 괜찮아. 대박 사건. 좋아요. 빙더 진주할 거예요. 왜냐면 앞뒤가 없거든. 아!
네가 보인다.
아니야 괜찮아. 오히려 괜찮아. 오히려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요리 보고 조리 본다. 나 요리 보고 조리 본다. 나 요리 보고 조리 본다. 요리 보고 조리 본다. <laughs> 해봐 이제.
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
뭐 힐? 힐하게? 힐 안 해? 들어볼 거야? 그래 그래. 보고 뭐야 까봐. 사쿠라요? 사쿠라요? 까까 계속 까. 사쿠라요!
사쿠라요. 하지만 나도 사쿠라요.
네가 보인다.
사쿠라요? 사쿠라요? <laughs> 나도 사쿠라요 이거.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그거 쓰고. <gasps> 사쿠라구먼. 사쿠라구먼, 사쿠라구먼.
빛의 구름으로 답해라.
에이씨. 한 끝이요. 자, 이제 또 깔 거 있어? 또 까. <laughs> 계속 까봐.
마침내 다시 기회가 왔다.
화면. 그리고 하나, 둘. 이번에 당신 이겼어요?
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
<laughs> 잘 가라 일본 놈아! 사쿠라다!